2023 고1 9월 통합과학모의고사 18번 문제 풀이입니다. 그림은 높이에 따른 기온 변화를 기준으로 기권의 층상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우리 다 암기하고 있는 거죠, 그죠? 맨 밑에 대류권, 그죠? 온도 내려가죠, 그죠? 그 다음 올라가네요. 여기 성층권. 다시 내려가죠? 중간권. 됐죠? 마지막 올라갑니다. 열권. 되겠죠? 그죠? 높이에 따른 기온 변화. 구분 기준이었고요. 됐죠? 바로 갑니다. 자, 격번에 A에서는 대류, 대류권, 대류. 당연하죠. 2번에 B에서는 자외선을 타는 오존층. 자, 성층권의 오존층 있죠? 높이를 말하면 한 2, 30km 정도, 이 정도. 그래서 있습니다. 됐죠? 대번에 기온의 일교차, 일교차. 하루 중에서 최저 기온과 최고 기온의 차이 말하는 거죠. 공기가 있으면 잘 섞어주기 때문에 일교차가 좀 줄어요. 공기가 없으면, 즉 대기가 부족하면, 그죠? 잘 못 섞어져요. 여기 전체에서 열권, 중간권, 성층권, 대류권에서 공기가 제일 부족한 데가, 그쵸? 열권, 중력이 작으니까, 그죠? 여기 제일 부족한 거죠. 즉 열권 일교차가 제일 크겠죠, 그죠? 맞는 말입니다. 되겠죠? 정답은 기역니은 디귿 5번이 맞습니다. 되겠죠? 2023 고1 9월 통합과학모의고사 18번 문제의 정답은 5번이 정답입니다.